오늘은 사무엘상 19장의 말씀을 가지고 참 라마 나욧이신 하나님, 참 라마 나욧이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9장은 사울 왕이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여러 방법과 또 여러 시도를 통하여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다윗은 그 모든 위기들을 벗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에게 어떤 탁월한 능력이 있었다기보다는 늘 언제나 그를 도와주는 손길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사울 왕의 아들인 요나단이 다윗을 도와주었고, 또 사울 왕의 딸인 미갈이 또 그의 남편인 다윗을 지켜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위기를 모면하고 또 모면해서 계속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더 이상 사울 왕으로부터의 그 살해 위협으로부터 피할 수 없겠다는 결론을 내린 다윗은 마지막으로 선지자 사무엘이 머물고 있는 라마 나욧이라고 하는 곳으로 피신하게 됩니다. 물론 그곳까지 사울 왕이 찾아오게 되고 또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윗이 그 위기를 벗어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이지요. 다윗은 위기 앞에서 늘 사람들의 도움의 손길을 통하여서 위기를 벗어나긴 하지만 그는 늘 언제나 자신의 삶이 어느 분을 향하여야 하는지, 누구를 향하여야 하는지 늘 영혼의 눈으로 주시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순간 그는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는 라마 나욧이라고 하는 곳으로 그의 발걸음을 옮기게 되지요. 아직 왕위에 오르지 않은 다윗의 위기 앞에서의 선택이 라마 나욧에 계신 하나님을 향하였듯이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서도 그는 동일하게 하나님을 향하게 됩니다. 다윗의 마지막 인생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은 열왕기상 앞에 있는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장에 보면 거기에는 다윗 왕이 늙었을 때에 겪었던 일들을 기록해 놓고 있어요. 아무리 이불을 덮어도 더 이상 몸이 따뜻해지지 않은 말 그대로 무기력한 노쇠한 다윗의 모습이 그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시사 평론가가 대통령 선거를 놓고 이런 식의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지금도 한참 이제 내년에 있을 대통령 선거를 두고 여러 정치권의 이야기가 많이 오가고 있는데, 어떤 시사평론가는 그 대통령 선거를 놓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온갖 음모와 권모술수가 난무하고 거짓과 진실이 혼재하면서 정신을 차릴 수 없게 되는 것이 바로 대통령 선거이다. 그 가운데서 대선 후보들은 제정신을 차릴 수 없다. 음모는 그것을 분쇄하는 역음모를 불러일으키고 기만은 또 다른 기만에 의해서 좌절되면서 마침내 단 한 사람만이, 오직 단 한 사람만이 최고 권력의 자리에 오르게 된다. 이렇게 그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도 하물며 21세기인 지금도 최고 권력의 자리를 놓고 벌이는 사람들의 암투와 권모술수가 이러하다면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 오직 힘이 가장 최고의 가치이고 힘만 있다면 모든 것을 좌지우지할 수 있었던 수천 년 전의 그 역사는, 역사 속에서의 그 나라들은 또 얼마나 왕위를 놓고 대단한 싸움을 벌였겠습니까? 그런데 열왕기상 앞부분에서는 바로 그 권력의 자리에 있던 다윗이 드디어 그 권력으로부터 물러나야 하는 그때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어요. 살아있으나 이미 죽은 왕이나 다름없는 다윗은 이제 뒷문 밖으로 물러가는 권력에 지나지 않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울 왕처럼 다시 모든 권력을 잃어버리고 처음 기름 부음 받았을 때 영에 충만하여서 예언을 하고 했던 그 모습, 처음 모습으로 돌아갔던 사울 왕처럼 이제는 권력에서 내려와야 하는 다윗의 모습이 열왕기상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때부터 물러날 그 자리를 차지하려는 암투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 자리를 놓고 다윗 왕이 물러나게 되는 그 자리를 놓고 가장 먼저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나섰던 사람이 바로 아도니야라고 하는 왕자였어요. 그는 단 한 번도 다윗 왕의 마음을 섭섭하게 한 적이 없었던 아들입니다. 그리고 매우 외모도 용모도 준수했고 또 매우 출중한 모습을 갖고 있었던 왕자였지요. 그랬던 아도니야가 권력을 앞에 놓고 병거와 기병들을 모으고 자신을 따르는 호위병들을 모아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권력 앞에서 아버지도 없고 또 자식도 없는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지요.
그런데 이 소식을 듣고 선지자 나단이 급하게 자리에서 일어나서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를 찾아가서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아도니야가 왕이 되었는데 다윗 왕은 전혀 모르고 계신 것을 알고 계십니까? 이에 밧세바는 황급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지체하는 순간 다윗에 이어서 왕이 된 아도니야에 의해서 밧세바의 목숨도 또 그의 아들인 솔로몬의 목숨도 이제는 더 이상 안전을 확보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서둘러 궁에 들어간 밧세바는 심히 늙어 이제는 수넴 여자 아비삭이 시중을 들어야 겨우 거동할 수 있는 다윗 왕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전에 다윗이 자신에게 한 약속, 즉 솔로몬을 다윗에 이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삼겠다는 그 약속을 실행에 옮겨줄 것을 간청하게 돼요. 그리고 아도니야의 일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밧세바의 뒤를 이어서 선지자 나단이 들어와서 현재 그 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다윗에게 이야기하게 되죠. 이처럼 모든 소식을 들은 다윗 왕은 마지막 힘을 내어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신이 여호와를 가리켜 한 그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을 다윗의 노새에 태워서 기혼이라고 하는 곳으로 인도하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으로 하여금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게 합니다. 그리고 뿔나팔을 불러서 솔로몬 왕을 칭송케 하고 자신을 대신하여서 자신의 왕위에 솔로몬을 앉히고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솔로몬을 지명하게 되지요. 그때에 백성들의 환호 소리와 그들의 기쁨이 얼마나 컸던지 그 소리를 듣게 된 아도니야와 그의 추종자들은 모든 것들을 버려놓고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반란은 정리가 되고 드디어 다윗에 이어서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이끌게 되는 왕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 왕과 왕의 이 마지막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그 본문을 읽어보면 그 본문은 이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고 거기에는 다윗의 이런 기도가 드려져 있어요. 내 왕위를 계승할 자를 주셨고 내가 살아서 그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당신을 내가 찬양합니다.
그런데 이 찬양을 드리고 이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누구의 시중을 통해서 겨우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던 다윗이 스스로 침상에서 자신의 몸을 일으켜 몸을 굽혀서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면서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됩니다. 다윗의 인생이 어떤 인생이었습니까? 우리는 지금 다윗의 인생의 초창기를 사무엘상에서 보고 있고 또 오늘 우리가 함께 다윗의 마지막 인생을 보게 됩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으나 그는 사울 왕에 의해서 쫓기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고 또 그 가운데 골리앗을 무찌르기도 하고 여러 일들을 많이 벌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일들이 끝난 그 마지막 시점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범죄를 하기도 하고 우리아를 죽이기도 하고 많은 잘못도 했던 그가 그의 인생의 마지막 지점에 자기가 누워있던 침상에서 일어나서 몸을 굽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게 됩니다. 그가 라마나욧으로 피할 수 있었던 그 오늘 본문의 모습처럼 그의 마지막 모습 역시 하나님을 향하는 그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다윗은 그의 삶이 하나님 앞에 양지, 그러니까 그늘이 아닌 햇볕이 비추는 곳을 살아가든 아니면 그림자가 가득한 그런 어두운 곳을 살아가든 그는 늘 언제나 자신의 인생이 기울어져야 하고 자신의 인생이 향하여야 하는 곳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았음을 우리가 그의 처음으로부터 또 그의 인생의 마지막 모습까지를 보면서 우리 모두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신명기 34장을 보면 거기에는 모세의 마지막이 기록되어 있어요. 느보산에 올라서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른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가나안 온 땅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말씀하셨던 그 땅을 모세가 그의 두 눈으로 보게 되지요. 그리고 그 뒤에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게 됩니다. 이것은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의 자손에게 주겠다고 약속한 땅이다. 내가 너에게 이 땅을 보여주기는 하지만 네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한다.
하나님으로부터 이 말씀을 듣는 모세는 그토록 보고 싶고 또 들어가고 싶었던 그 약속의 땅을 앞에 두고 이 말씀을 듣게 됩니다. 얼마나 아쉬운 마음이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냉정하게도 모세에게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여기까지다 라고 말이죠. 요단강 물에 손 한번 담가보지 못한 채 모세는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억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나도 하나님이 야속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수많은 사연과 사건들 또 그 많은 어려움 끝에 드디어 가나안 바로 그 문 앞에 왔는데 하나님이 너는 안 된다라고 말하니 모세가 얼마나 아쉽고 또 하나님이 얼마나 좀 마음에 안 들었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돼요. 그런데 모세는 거기서 멈추어 섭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다 하시는 그곳에서 멈추어 서요. 그런데 그가 여기에서 멈출 수 있었던 데에는 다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그가 자신의 인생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가 자신의 인생이 여기서 끝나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모세의 인생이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그의 인생은 나일강으로부터 시작이 돼요. 애굽의 왕이 히브리 여인들이 아기를 낳을 때마다 만약 아들이면 그들 모두를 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살육의 한가운데서 모세 그는 나일강에 띄워지게 되지요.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이 발라진 갈대상자에 모세는 뉘어지게 되고 그 100일이 막 지난 아기를 작은 갈대상자에 뉘어서 강에 띄워 어미가 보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의 얼굴을 더 보고 또 보고 그러다가 마침내 갈대상자의 뚜껑을 닫아서 갈대상자를 나일강으로 띄워보내게 되지요. 그런데 바로 그곳이 바로 모세의 인생의 시작 지점이 됩니다. 나일강이 그의 인생의 시작이었듯 비스가산 그 꼭대기가 그의 인생의 마지막이 된다 하더라도 모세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는 나일강으로 눈에 보이는 나일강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서 자신이 띄워졌던 인생임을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모세는 자신의 삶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띄워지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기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인생이 맞춰지는 곳이 여기까지라면 그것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다고 여길 수 있었던 것이죠. 그의 인생이 나일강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띄워졌듯이 느보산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해서 띄워진다고 할 때 그는 가나안 땅이 아니라 참 가나안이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자신의 인생을 띄워보낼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바로 이것을 묻는 것입니다. 누구를 향하여서 나의 인생을 띄우고 있냐고, 띄워보내고 있냐고 우리에게 묻는 거예요. 다윗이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역사서의 욥으로까지 보여지는 다윗의 이 원통함과 이 분함, 또 이 억울함을 갖고 만약 우리가 산다면 우리는 어디로 향해야 할까요? 그런데 다윗이 수많은 위기와 또 억울함과 또 분함과 또 원통함 가운데에 그는 결국 하나님이 계신 라마 나욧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신이 가야 할 곳을 알았기에 노쇠한 몸이 되어 가눌 수 없는 그 상황에서조차도 마지막 모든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향하여 몸을 굽혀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이죠. 침상에서 몸을 굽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다윗의 모습이 그의 인생이 어디로 향하고 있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비록 몸은 노쇠했지만 그는 몸을 일으켜서 죽음 앞에서 다시 몸을 일으켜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의 몸을 기울이게 됩니다. 모세 역시 40년 광야를 지나 드디어 당도한 가나안을 바로 앞에 두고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원하지 아니하고 참 가나안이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소망하며 비스가산에서 그의 인생이 맞춰줘도 여기까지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이죠. 다윗이 사무엘이 머물고 있는 라마나욧으로 향하게 되지만 사실은 그것은 눈에 보이는 지명인 라마나욧이 아니라 참 라마나욧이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가 인생을 나아갔음을 우리는 모두 알게 됩니다.
죽음의 위협 앞에서 다윗이 참 라마 나욧이신 하나님을 향하였듯이, 또 다윗이 죽음을 맞이하는 그 침상에서 몸을 일으켜서 하나님을 향하였듯이, 또 모세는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그의 몸을 일으켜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의 마지막에 몸을 기울였듯이, 우리의 인생 역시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렇게 몸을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노구라고 하는 한자가 있지요. 늙을 노에 몸구자를 씁니다. 그런데 이 몸구자를 자세히 보면 몸신자에다가 구부러지다라는 뜻을 가진 글귀인 구자가 합쳐진 말이에요. 그래서 말 그대로 구부러진 몸을 뜻하게 되죠. 나이를 많이 드신 노인분들을 보면 그들의 몸이 자연스럽게 굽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실은 우리 눈에 보이는 육신의 몸이 굽어진 것 그뿐만 아니라 평생토록 일생을 통하여서 그 한 사람이 자신의 모든 존재를 기울여서 살았던 그 삶을 향하여서 그의 영혼이 구부러진 것 역시 그 노구라고 하는 단어가 뜻하는 그런 뜻이기도 한 것이죠. 살아온 삶의 결이 그의 몸에 배어 있기에 그곳으로 몸이 구부러지듯이 그렇게 영혼이 구부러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혼의 노구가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혼의 노구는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세상 것들을 향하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또 다른 가치를 향하고 있는지. 그러나 성경은 우리 모두에게 우리의 참 라마 나욧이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의 영혼의 몸이, 우리의 영혼의 노구가 기울어져야 한다고, 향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어느 시골 마을에 매우 나이가 많은 어머니와 한 어린 아들이 단둘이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어머니는 아이를 들판에 보내서 장작을 좀 마련해 오라고 시키게 되지요. 그런데 들판에서 장작을 모으던 아들에게 사고가 생깁니다. 장작을 이렇게 쪼개다가 실수로 도끼로 자신의 발의 뒤꿈치를 치게 된 거예요. 근데 얼마나 세게 내려쳤는지 상처가 매우 깊었고 많은 피가 흘러내렸습니다. 아이는 어린 나이이지만 이대로 있다가는 생명이 위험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지요. 그리고 순간 아이의 머리에 최근에 옆마을에 세워진 외국인 선교사들이 만든 병원이 있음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아이는 즉시 다리를 절뚝거리면서 병원을 향해서 걷기 시작합니다.
바닥을 디딜 때마다 너무 아프고 아팠지만 그 모든 아픔을 참아내면서 그렇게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아픈 발을 끌고 가는 동안 상처는 더 심해졌지만 남은 힘을 다해서 발걸음을 옮기게 되고 이윽고 아이는 병원에 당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병원 사람들이 아이를 보고 급하게 수술실로 옮겨서 아이의 수술을 하고 아이의 다리를 치료하게 되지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장작을 다 해서 와야 할 아이가 이제 오지 않게 되자 엄마가 아이를 찾아서 나서게 됩니다. 아이가 매번 장작을 패던 그곳을 갔는데 아이가 없는 거예요. 패다만 장작은 남아있고 또 그 옆에 아이가 쓰던 도끼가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니 도끼에 붉은 핏자국이 묻어 있는 거예요. 순간 어머니는 무슨 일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하게 되지요. 그런데 어머니는 그 아들의 핏자국이 묻어있는 <clears throat> 도끼를 보고 도대체 아이가 어디로 갔는지, 어디로 아이가 갔는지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들을 당장 찾아야 했으나 아들이 아픈 몸을 이끌고 어디로 갔는지 알 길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 어머니는 아들을 찾아서 병원까지 달려올 수 있었어요. 어머니가 그렇게 병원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땅바닥에 묻어있는 그 핏자국들이, 아들의 그 핏자국들이 병원으로 향하고 있었기에 그것을 보고 바로 병원으로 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어디로 향하여야 하는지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핏자국으로 우리가 어디로 향하여야 하는지 그 길이, 그 방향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인생이 시련을 당하든 아니면 어려움이 있든 많은 고난과 또 아픔이 있든 또는 기쁨이 있든 그 모든 순간 하나님을 향하여야 한다고, 그 광야에서 흘린 아들의 핏자국이 병원을 향하였듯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핏자국이 하나님을 향하면서 우리의 인생이 그곳으로 향하여야 한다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많은 아픔을 또 겪을 수도 있지요. 그러나 그 모든 순간 모든 아픔 가운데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울어져야 하고 그곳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이제는 왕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수년 동안 그 위기 가운데 많은 일들을 겪어낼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 그가 참 라마 나욧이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의 발걸음을 내디딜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어려움과 어떤 아픔과 시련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의 영혼의 몸이 기울어지고 그곳을 향하여서 나아갈 수만 있다면 우리 모두 다 그곳에서 다시 하나님을 만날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우리의 인생을 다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신앙이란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의 인생이 기울어지는 거예요. 세상 다른 것과 다른 가치관, 아니면 세상의 어떤 시련과 아픔, 세상이 주는 어떤 기쁨들을 향하여서 우리의 영혼이 기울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영혼이 기울어지고 우리의 인생이 기울어져 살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이고 성도의 인생입니다. 다윗이 수많은 시련과 아픔 가운데서도 라마나욧을 향하여 나아갔듯 우리 역시 참 라마나욧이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인생을 기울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빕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을 향하였듯 수많은 믿음의 선인들이 하나님을 향하였듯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인생을 살아감으로 후회 없는 인생, 그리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인생, 그 아름다운 인생을 모두 살아가는 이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과 또 이 말씀을 전하는 제 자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죽음을 맞이할 침상에서 다시 몸을 일으켜 하나님을 향해 섰던 다윗처럼 죽음을 맞이할 느보산 그 산기슭에서 가나안이 아닌 하나님을 향하여서 몸을 기울였던 모세처럼, 그리고 참 라마 나욧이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갔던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 그리스도 예수를 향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를 향해 섬으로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나의 모든 삶의 여정들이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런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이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것이요, 아무것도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만 있으면 모든 것이 있는 것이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발걸음을 붙잡아 주시고 이 발걸음을 결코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